가로등 심온 강선우. 길을 잃은 채 떨던 그녀는 밤이 되면 비로소 길을 찾는다. 눈을 부릅뜨고 현을 켠다. 그녀는 도무지 속을 보이지 않는다. 밤을 앓으며 견고한 땅을 딛고 서 있다. 차가운 피가 뜨거운 혈관을 타고 어두운 밤을 깨운다. 그녀 앞에 서면 빛바랜 기억은 자꾸 깜빡거린다. 밤을 지새우며 쿨럭쿨럭 기침을 하는 그녀 때문이다. 돌처럼 굳어가는 기억 속에 초롱초롱한 눈빛이 초점을 잃는 날 올 것이다. 새벽 일을 끝마치고 그녀에게 간다. 붉은 눈시울을 치켜뜨고 맨몸으로 그녀는 다시 밤에 현을 켠다.